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너무 좋은 하루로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, 어, 우리 수지 고양이, 이제 우리 하늘나라라고 하는 우리 수지, 어, 가 있는 곳에 제가 갔는데, 음, 어떤 감사한 분이 이렇게 솔방울로 하트로 이렇게 해놓으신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, 어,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왜냐면, 음, 나는 당연히 그 언니인 줄 알았는데 언니 맞지? <laughs> 언니는 아니라고 하는데 누가 그렇게 할 이유가 없잖아? 그래서 저는 언니는 아니라고 하지만 나는 언니라고 생각해요. 음, 언니가 서울 갔다고 하니 어떻게 나한테 연락 한, 한 통화도 안 하고 그냥 갈 수가 있어? 음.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삼무공원에 갔는데 우리 애기 거기에 이렇게 솔, 솔방울로 하트 모양으로 돼 있어서 어, 너무 감동받았어. 진짜로. 음. 왜냐면 우리 수진이가 엄마 우리 수지가 꿈에 나왔는데 뭐 다리가 다쳐서 뭐, 뭐, 뭐 자기 다리를 핥아, 핥아줬대나 막 이러면서 막 펑펑 우는 거예요. 전화해서 갑자기 우리 지우랑 지금 산책 중인데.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래가지고 수지한테 무슨 무슨 일이 있는 줄 알고 막 삼무공원으로 갔는데, 아니, 갔는데 서프라이즈. <laughs> 그 솔방울이 하트 모양으로 돼 있는데 너무 당황, 아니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? 되게 뭔가 이렇게 선물 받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나는 누가 우리 수지 그거를 이렇게 파먹은 줄 알고 나 얼마나 놀랬다고. 응. 그리고 이제 집에 뜨거운 물이 안 나, 보일러가 고장 나서 이제 막 그게 막 백만 원인가 막 그렇게 막 할인해서 팔십만 원, 팔십만 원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거 못 고치고 있었다? 그랬는데 큰아빠가 이제 그거 고쳐주셨어요. 그래서 지금 좀 전에, 어머, <laughs> 좀 전에 어, 고치고 가셨어. 근데 더 기분 좋은 건 <laughs> 아저씨가 그 보일러 사장님께서 어, 나보고 너무 예쁘다고. <laughs> 뭐 하는 사람이니? <laughs> 뭐 하는 사람이니? 요 뒤에 사진이나 이런 거 보고 너무 예쁘대 나보러. 그러면서 자기 아들이랑 같이 왔다고. 여기 뭐 써, 뭐 수리하면 아들 보낼 거래. <laughs> 뭐 어쩌라고 나보고. <laughs> 아저씨도 웃겨. 참나. 여튼 음, 그래서 지금은 오늘은 아주 평온한 저기 하루를 보낼 것 같습니다. 음, 많이들 걱정들 하세요. 제 이 감정 기복이 오락가락해서. 근데 저 알고 보면 굉장히 착한, 착하지. 원래 착하지. 근데 이제 불의를 못 참지, 내가. 음. 그러니까 그냥 예쁘게 봐주세요. 그냥 효숙이가 오늘은 기분이 좋구나. 아, 오늘은 효숙이가 기분이 안 좋구나. <laughs> 음. 그래서 저는 감사한 거는 감사하다고 표현을 하고, 또 고마운 거는 고맙다고 얘기하고, 또 화가 나는 건 화가 난다고 얘기하고. 음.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십 년 동안 터득한 노하우예요. 예전에는 뭐든지 다 아니야 나 괜찮아, 아니야 나 괜찮아, 아니야 나 괜찮아 이래, 이랬거든요. 아니야 나 힘들지 않아, 아니야 나 괜찮아 이랬는데 그러다 보니 병이 나더라고. 음. 그래서, 어, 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자기 감정을 솔직하게 한번 표현해, 표현하는 것도, 어, 하나의 방법이라고 제가 생각이 듭니다. 왜 나는 그게 그렇게 고쳐졌거든. 근데 딴 사람이 봤을 땐 좀 힘들 수 있지. 오락가락하니까. <laughs> 여튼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이따 내가 몸 좀 괜찮아지면 어, 춤 영상 올려줄게. 춤 영상. 기분 좋으니까.